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사람을 쓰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잘나고, 어떤 사람은 또 부자고, 어떤 사람은 지혜롭고, 어떤 사람은 총명하고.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목회자들이 또 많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우리가 너무 잘 알다시피 다윗의 중심, 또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에 대해서 잘 준비된 사람들, 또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런 것들을 강조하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건 속에서 선지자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과정 가운데, 특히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과정 중에서 하나님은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을 썼다, 이 선지자를 썼다, 이것 때문에 내가 이 열두 제자를 썼다라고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이 선지자들은 이렇게 쓰임받았다, 제자들은 이렇게 쓰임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사실 하나님은 그 모든 하나님이 왜 택했는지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단지 힌트만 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고 말씀을 잘 해석한다고 해서 여러분보다 제가 더 잘 쓰임 받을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활동했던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쓰임을 받지 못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인물 중에서 베드로가 쓰임을 받았습니다. 역사적으로 또 국가 내에서도 또 로마의 이 권력 속에 있을 때에도 갈릴리는 늘 변두리에 있었어요. 누구도 그 사람들에게 위로도 주지 않았고 평안도 주지 않았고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베드로가 태어나고 갈릴리에서 살면서 이 부모님도 아마도 어부의 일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매일매일 이 베드로는 그물을 열심히 기었어요. 또 때가 되면 낮이든 밤이든 고기가 잘 잡히는 그 타이밍을 잘 포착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 그물질을 하는데 자기 인생을 바쳤겠죠. 왜냐하면 매일매일 물고기를 잡지 않으면 당장 생계가 어려우니까. 또 딸린 아내도 있고 또 장모님도 있었잖아요. 베드로가 평범하게 살았죠. 생계를 위해서 살았고, 또 신분상으로 보면은 그 당시 종교 사회에서 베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미천한 신분이었어요. 종교적으로 어떤 위상도 없었죠.
여러분, 서울에 많은 대형 교회들이 있고 우리 목양교회도 큰 교회에 속합니다. 여기서 목사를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알아주실까요? 여기서 여러분 청년회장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알아주실까요? 여러분 여기서 위대한 사역을 감당했다고 하나님 알아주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분은 따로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큰 교회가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어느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대부분 선택하는 사람들은 소외되었던 사람이에요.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느끼든 못 느끼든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무시를 당했던 사람이에요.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목사님은 어느 정도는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내가 미래에 장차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서 있을 줄은 생각을 못했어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나의 삶의 환경을 떠나서 목사가 될 생각이 없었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정한 인생길 하나님은 아마 비웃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제 인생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여러분 인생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왕이면 여러분 하나님께 잘 쓰임받아서 좋은 도구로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으로 선택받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이 누굴 쓸지 몰라요. 부자를 쓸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을 쓸 수도 있고. 근데 오늘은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사람을 들어쓰는 흥미로운 사건 중에 하나인 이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베드로는 너무나 여러분들 설교 시간에 많이 들었겠지만은 베드로가 이 갈릴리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또 아무리 그물질을 잘하고 물고기를 잘 다루고 물고기가 있는 곳을 잘 알아도 어부의 일을 아무리 잘해도 이렇게 한가득 고기를 들고 와서 팔아도 아무도 베드로를 칭찬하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베드로도 칭찬받으려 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베드로는 자기 물고기를 잡는 일에 있어서는 전문가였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무엇에 익숙하냐면 그냥 그런 삶에 익숙한 거예요. 칭찬받을 일도 없고 누구한테 주목받을 일도 하나도 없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아무런 감흥을 못 느꼈을 거예요. 멋있다, 매력있다, 말씀을 참 잘 전하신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베드로하고 예수님은 원래 원래 만났어도 별 볼일 없는 사이입니다. 이 당시에 베드로와 같이 생활했던 사람이 베드로만 이랬겠어요? 베드로만 어부였겠습니까? 거기 있는 다 대부분의 사람들 다 어부였어요. 갈릴리 근처에 모여 사는 가난한 사람들 다 어부였어요. 그 중에서 베드로가 선택을 당한 거죠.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줄 알았겠어요? 몰랐어요. 그래서 성경은 베드로가 왜 선택을 받았는지 기록은 조금 돼 있죠. 예를 들어서 제자들과 함께 이 야고보, 요한, 또 세베대의 아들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아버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들이 성실하게 살았다. 또 어떻게 보면 착한 마음을 지녔다. 그래서 제자들, 제자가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추측은 해볼 수 있는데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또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평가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베드로가 사는 이 시대의 사회는 어느 정도 사람의 인생이 정해져 있었어요. 아빠가 제사장이면 제사장 일을 했겠죠. 또 바리새인이고 엘리트 가문, 또 율법에 있어서 아주 박식한 가문들은 랍비의 길을 가거나 서기관이나 이 또 다시 이제 바리새인의 길을 갔겠죠. 그 다음에 이 사두개인들은 이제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 일들을 아마 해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일들이 몇 대에 걸쳐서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베드로는 태어날 때부터 가난하게 태어났고 어부의 일을 했죠. 베드로는 자기 인생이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나는 이 어부의 일을 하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아내, 자녀들을 데리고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베드로의 인생이 딱 여기 딱 정해져 있어요. 고정돼 있는 거죠. 여러분 이십 대 중반이 지나면 거의 자기 삶을 고정시켜버려요. 딱 고정시켜요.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내 능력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여러분도 모르게 고정을 시켜요. 근데 베드로는 이미 결혼해서 가정을 꾸린 상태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직 결혼도 안 했기 때문에 포기하기 일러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찾아가셨는지, 베드로가 이 그물 던지는데 달인이잖아요. 물고기를 던지는 달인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물고기를 못 잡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 베드로가 자존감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되게 젊거든요. 그 예수님을 처음, 거의 처음 본 거 아니에요. 몇 번 지나치 만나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원래 베드로가 자존감이 없었어요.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떤 환상과 이 존경심이 있었는지 몰라도 어쨌든 자기보다 비전문가로 보이는 이 젊은 청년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그물을 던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모르겠어요. 성경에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라고 했지만은 베드로가 백 퍼센트 믿음을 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던졌죠. 그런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잡혔어요. 그때 베드로가 한 일이 뭐냐면은 무릎을 딱 꿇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주님, 나를 떠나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쓸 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의 강점을 가지고 찾아옵니다. 나는 이걸 가지고 잘 한다. 나는 이 분야에 있어서는 너무 잘한다. 내가 잘 알고 있는 분야, 내가 잘할 수 있는 분야, 내가 능력 있는 분야, 내가 공부하는 분야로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꼭 여러분 약점을 가지고 들어오진 않아요. 여러분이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그 분야에 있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충격을 줘요. 베드로는 비록 신분은 미천하고 가난하게 살았지만은 물고기 잡는 것만큼은 전문가였어요. 그런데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 같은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의 생각을 확 깨버린 거죠. 여러분 앞으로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겪게 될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야에서 전문가적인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갈 수, 가, 가게 되는 이 직장에서. 근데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보다 더 뛰어난 일을 하거나 누군가 여러분보다 더 유능해 보이거나 누군가 여러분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고 그런 능력이 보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의 모든 능력들을 다 흡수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들을 깎아내려요. 나보다 잘하는 것 같으면 다 깎아버려요. 다 깎아내리고 나를 높여 계속. 그 사람은 성장하지 않아요. 절대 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네가 이것을 위해서 공부했냐? 네가 이것을 위해서 네 인생을 투자했느냐? 이렇게 일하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사역을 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그 다양성을 여러분들이 다 품어야 되는 거예요. 품어서 여러분 자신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하고, 아, 저 사람은 진짜 저게 더 너무 못해. 잘하는 게 더 많은데 잘하는 걸 못 보고 못, 못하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자기가 높아지려고. 그런 생각들이 여러분을 더 낮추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분을. 꼭 하나님께서는 약점만 가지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강점 가지고도 들어오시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것만큼은 전문가일 줄 알았지만은 순간 나보다 더 뛰어난 전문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말로 표현 안 되는 그런 능력 있는 분이 내 앞에서 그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분과 함께라면 내 인생이 완전히 뒤집을 수 있겠구나. 베드로는 이미 자기의 삶을 고정시켰는데 이분과 함께라면 내가 모르는 새로운 삶에 도전해 볼 수 있겠구나. 베드로가 이렇게 정리해서 생각한 것이 아니고 순간 마음에 그게 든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것이 잠재되어 있다가 폭발을 해버린 거죠. 예수님이 그걸 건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최고였거든요. 물고기 잡는 일이 최고였어요. 근데 물고기 잡는 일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다고 하니까 베드로가 뛰쳐나간 거예요. 기대도 안 했던 사람이.
나중에 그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생활은 삼 년이에요. 모르겠어요. 베드로의 나이가 정확히 몇, 몇 년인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거나 뭐 적거나 해도 꽤 나이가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중에 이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의 수장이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이 삼천 명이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 바리새인 중에 한 명도 예수님께 쓰임받지 못했어요. 예수님께 욕만 얻어먹었어요. 목사님도 여기서 설교하면서 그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될까봐 항상 고민해요. 성경을 열심히 보고 설교를 잘하고 아무리 교인들을 잘 가르쳐도 목사님이 알지 못하는 어느 시골에 마을을 청소하는 어떤 아저씨보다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사역에 그분보다 더 쓸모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그 정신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니어도 하나님은 쓸 사람이 많아요. 저 아니어도 하나님 쓸 사람 많아요. 여러분 교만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사역을 주셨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비전을 주셨을 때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역을 대부분 다 선택하는 그 과정 중에서 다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이익을 따져요. 갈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옮겨도 돼요. 여러분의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는, 할 수 있는 성품을 가진 사람들을 쓰겠죠. 베드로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삶의 환경 속에 찾아가서 예수님이 완전히 깨뜨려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죠. 여러분, 오늘 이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가 원래 무지했죠. 미천한 신분이죠. 공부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사장의 말씀에 나오는 이 베드로의 모습은 과연 어부였던 베드로가 맞는가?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던 이 무지했던 베드로가 맞는가? 의심이 될 정도로 베드로는 상당히 똑똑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담대하고 전혀 주눅들지 않아요. 이스라엘 이 공회 당대 이 최고의 율법가들, 또 권력을 가진 사람들, 이스라엘에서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따지고 물어도 그들의 신문을 해도 베드로가 한 발짝도 뒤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베드로에게는 부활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누구보다 순종을 잘했고 충성됐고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런데 무엇 앞에서 약해졌습니까? 죽음 앞에서 약해졌어요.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다 걸었던 예수님이 죽을까봐, 자기 인생이 함께 무너지게 될까봐 자기 인생을 붙들려고 어, 또 살려고 배신을 했던 사람이 베드로예요. 근데 다시 살아난 예수님께서 요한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고백했죠. 그 한 번의 대화로 베드로가 완전히 뒤집어지기 시작하면서 오늘 새로운 베드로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초대교회에서 전도자로, 선교자로 가장 맨 앞자리에 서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섰는데 신문을 하는 이 사람들이 원래 베드로를 뭐라고 평가하냐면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 미천하고 무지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베드로가 이야기한 거 보니까 굉장히 명석하거든요. 여러분, 이게 사실은 부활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단순히 내가 믿어가지고 천국을 간다, 믿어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 그게 아니고 여러분 안에서 존재의 변화도 일어나지만 신분의 변화도 일어나고 또 여러분의 능력의 변화도 일어나는 거예요. 공부도 기술도 다 성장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신앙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능력치를 끌어올리는 걸 여러분이 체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노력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양치기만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렸어요. 채 스무 살도 안 된 사람이에요. 양치기만 했던 이 목동이 전무후무한 이스라엘의 강력한 나라를 이끄는 위대한 군주가 되었어요. 누가 왕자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임금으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가르쳐준 사람 없어요. 하나님이 가르쳐줬어요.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시험해보세요. 그 자리에 가면 할 수 있어요. 내가 대통령감이 아니어도 여러분 대통령이 되면, 믿음 가운데 거하면 여러분 대통령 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 누구를 택했느냐, 왜 택했느냐 자세한 설명이 없는 거예요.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 베드로 자신도 함께 열두 명과 다니면서 마태나 가룟유다나 요한이나 비교해 봤더니 베드로가 제일 딸리거든요. 제일 딸려요. 그러나 언젠가 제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듯이 베드로가 제일 똑똑했어요. 영적으로 제일, 제일 뛰어났어요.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이 필요했던 거예요. 왜 베드로가 수장이 되었느냐? 예수님 말씀하신 그것을 그대로 기억하는 사람이 베드로예요. 그 누구도 성전 가서 예배 드리는 거, 짐승을 드리는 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백 퍼센트 믿음과 확신에 거하는 베드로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단 단체가 하나 생긴 거예요. 이단 단체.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소수의 백이십 명의 사람이 생긴 거라 그 말이에요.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근데 베드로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경험하고 나서 그 예수님을 강하게 전하는 거예요.
숫자는 적지만 세력은 적지만 복음과 진리는 분명히 맞기 때문에 베드로가 목숨을 걸고 일을 했더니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성도가 늘어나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더 이상 이단이 되지 않죠. 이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신앙의 패러다임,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우고 싶으셨던 그 교회가 베드로를 통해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이것이 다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난 거예요. 부활의 능력으로 이 베드로가 완전히 변화가 됐죠. 베드로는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였지만 이제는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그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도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아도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무엇인가 여러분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실 때는 반드시 결과물을 주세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부인할 수 없는 그런 결과물을 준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때묻지 않는 마음으로 사역을 하고 때묻지 않는 마음으로 여러분 삶에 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열매를 채워주십니다. 베드로의 이 삶의 변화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깊이 깨달으세요. 그리고 역시 베드로처럼 혹시 자기의 삶을 이미 고정시켜 놨다면, 여러분 적어도 여기 있는 여러분 일반 수명에 비하면 여러분 오십 년 이상 다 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오십 년도 아직 살지 않았는데도 이미 여러분은 오십 년 뒤를 다 고정시켜놨어요, 삶을. 어떤 사람은 이미 노후 걱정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채 스무 살, 서른 살밖에 안 산 사람이 무슨 오십 년 뒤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기도할 때 삼 년밖에 안 되는 시간이 베드로에게는 삼십 년과 바꿀 수 있는 그 모든 삶의 패턴을 바꾸게 된 위대한 사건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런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십 절 같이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말도 안 되는 거죠. 율법의 한계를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육체로 오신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야 믿음의 대상이 되거든요. 근데 보인 하나님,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람들 눈앞에서 보인 예수님을 전하는데 그 당시에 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서 미치지 않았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하는 거예요. 그 더군다나 예수님은 정치범으로 죽었어요. 누가 봐도 나무에 달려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을 구원자라고 하고 메시아라고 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베드로.
베드로가 듣고 또 베드로가 배웠던 그 율법의 그 굴레를 벗어나서 새롭게 배운 새로운 진리, 또 진짜 진리, 본질을 가지고 율법과 복음하고 싸우는 그 현장에 베드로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베드로가 계산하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능력은요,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백을 꾸며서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다 만나고 있죠? 예수님 다 만나고 있죠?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 만나고 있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쓰기 위해서, 여러분 선택하기 위해서, 자신의 사역으로 초대하기 위해서 여러분 다양하게 하나님이 만나세요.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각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강점과 약점과 삶의 세세한 부분에 다 찾아가셔서 예수님을 믿게 합니다. 그것을 여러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쓰고 싶어 하시는구나. 아버지가 안달이 나셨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여러분 생생하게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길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러이러한 분입니다. 말씀을 통해서는요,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 장에서 삼 장에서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기도를 통해서는 이렇게 이렇게를 말씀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요. 상황 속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깨달음, 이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만난 지 몇 년 됐어요? 삼 년 만난 베드로가 어마어마하게 변했어요. 여기서 어떤 사람은 모태신앙이고 어떤 사람은 몇 년 안 됐을 거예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베드로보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요. 여기 청년부 주일마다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난 만큼 변화되고 성장돼야 진짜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쁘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성수해야 된다. 청년부 언니 오빠가 나오라 했으니까 나 나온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가는 예수님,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 또 내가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베드로처럼 변화시키는 그 삶의 현장을 경험하고 싶어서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을 끌어가는 거예요. 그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게 하는 거예요. 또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위대한 역사를 계획했듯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을 관심 있게 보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거의 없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관심이 너무나 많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하나하나 기억하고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무엇인가, 아무도 보지 않지만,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지만 고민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친 사람에게 베드로와 같은 위대한 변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부어주시면 뭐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안에 살아가면서 힘차고 담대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일어나서 새로운 삶을 주시고 변화를 주시는 하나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